끝이야? 사과, 사과. 파테노 비치가 어디야? 여기요? <laughs> 싫어요. 일단 메인 그 스토리부터 하고 좀, 응? 응?
요!
요.
요!
요. 이 게임 서브 퀘스트 별로 보상이 안 좋은데. <laughs> 좀 더 유용한 아이템을 줘봐. 놔! 뭐가?
<laughs> 자!
시커종 여자애? 뭐가 보인다는 거야? 응? 아니 이런 바다 한복판에 저기도 사당이 있네? 일단 찍어놔. 아, 여기도 찍어놔. 아, 저기까지 가긴 좀 멀겠다. 어디야 저게? 야, 여기까지 가야 돼? 굉장히 멀다. 아유 귀찮아. 폭발! 이것도 폭발! 자이로 센서? 뭐 조준하는 거야? 그거 쓰는 게 더 어렵던데요? 우후. 장작이다 만들자.
아니? 장작은 이렇게 구하기가 쉬운데 부싯돌을 못 구하겠네. 여긴 어디요? 하테노 고대 연구소? 사과. 여기도 사과. 어린이 여러분, 촉대에서 놀면 안 돼요. <laughs> 뭐가 있길래. 높다 높아. 아, 실내 도약하고 싶다. 아니, 사과 파밍은 잘 되네. 가마는 뜨거워, 만지지 마. 이거 워프가 되나? 뭔가 워프가 될 것 같은 발판인데. 버섯. 따끈따끈 버섯. 들어가 봅시다. 맞아요. 횃불 교체하자. 뭐야, 곤봉. <laughs> 이거 왜 있어? 여기다 내 핸드폰 좀 찍고 싶은데? <laughs> 좀 켜줘요. 대기 소장이요? 저 작동 좀 시켜줘. 시카스톤이다. 폭탄이 있어요.
기본 아이템이 없다고요? 더 숨겨진 능력이 있어? 내 이름 알아요? 전 젤다인데요. 뭐야, 대기 소장이 아니야? 소장님? 뭐야? <laughs> 너 소장 아니라면서. 아, 뭐 하자는 거야? 들켰군. <laughs> 날 알아?
무무무.
기억나요.
음무무무무.
그래서? 전이야? 기억 안 나요.
후무 후무.
이 링크는 좀 약한가 보다. 어리네. 가논한테 줬어?
음.
일기장을 읽어보래. 오, 해줘요. 또 뭘 하라고? 생각했어요.
후무 후무.
<laughs> 불이 안 붙은 가마에. 푸른 불꽃? <laughs> 이거 할매구만 이거. 푸른 불꽃 어디서 가져와. 일단 일기장을 읽어보자. 어딨어? 일기를 읽어봐야 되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건가? 아닌데.
위에 있는 방? 어디 방 갈 수 있는 데가 안 보이는데요? 여기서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올라가는 길이 없잖아. 응? 요건 이게 끝이잖아. 어딜 말하는 거야? <laughs> 아니, 길이 어딨어? 막혀있는 천장밖에 보이지 않아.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 아, 이리로 가는 거구만. 못 들어가네? 고대기술 아이템 안티에이징 봐야지. 새로운 아이템 안티에이징. 회춘이 가능해진다. <laughs> 아니, 이건 굉장한 능력이잖아. 아, 군대 다시 가야 된다고? <laughs> 군대를 다시 보내버리는 무서운 기술이네. 안티에이징 베타 버전이 완성됐다. 그래서 애가 됐어? 아, 회춘이 성공했어? 50대 여성이 되었다. 120살이었어? 넘치는 기력과 함께 기상. 30대로 돌아왔다. 오, 이제 20대가 되었다. 가논. 링크. 그렇게 굉장한 녀석이었어? 아니, 마스터 소드 들고서 가논을 못 이긴 거야? 한심한 녀석. 그냥 여드름이었다. 10대 중반까지 되었다. <laughs> 시몬 눈빛이 음흉하다. <laughs> 6살이 돼버렸어 이제. 너무 어려서 이제 나이를 먹는 거를 한 거야? 나이를 먹게 해주는 boost aging. 아하, 그대로 멈춰버려서 더 이상 할 수 없게 됐다. 그래서 이 링크를 써먹겠다 이거지. 알았다. 그래서 내가 그 푸른 불꽃을 가져오라는 건데 그 푸른 불꽃이 대체 어디 있는데? 마을 안에 있는 고대 가마에서 푸른 불꽃을 옮겨와라. 그런 게 있었던가? 있었어? 일단 여기서 가는 게 빠르겠지? 여기서 날아서 간, 아니지. 여기서 날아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높은 데 왔는데 실내 도약 한번 해야지. 근데 여기는 왜 코로그가 없는 걸까요? 없어 진짜? 코로그? 없어? 아, 굉장히 아쉽네. 마을까지 일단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날아가도록 하지요.
아, 근데 코로가 보여야 말이지. 아, 저건가? 요거구만. 여기서 횃불을 이제 성화봉송 해야 돼? <laughs> 저기까지 가라고? 아, 언제 가? 아, 뛰지도 못하고 환장하겠네. 잠깐만, 물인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가냐? 다시 돌아가야 될 텐데. 일로 가긴 가야 되는데. 넘어서 갈 수 있나? 아니, 바로 수영을 해버리려나? 어, 됐다. 완벽해요? 네, 방어보다는 워낙에 회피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회피가 그냥 짱이에요. 아니 뭐 굳이 영의 궤적이 아니더라도 영의 궤적 이후부터 섬의 궤적도 그냥 회피가 짱이에요. 안 맞으면 그만이야. 응? 어디 불을 붙여보라고? 어디? 여기? 이 푸른 불꽃은 붙나? 아, 푸른 불꽃은 붙네. 그럼 이걸 다 하면 뭐가 나오나? 좀 또 몇 개 더 있지 않았어? 여긴 하나인가? 하나 붙였는데 뭔가 일어나는 건 없네요. 가는 길에 한번 다 해볼까? 일기예보를 어떻게 보는데? 호호.
또 없지? 있나? 있구나. 왼쪽에 시간이랑 날씨? 아! 야, 뭐 비 온다는 거야? 아, 안 돼! 야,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아, 더 없지? 이 밑에도 있네? 아, 안 돼! 비 온다. 아, 나. 여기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다리를, 아, 일로도 올라올 수가 있구나. 다음엔 이쪽으로 와야겠다. 아이, 젠장. 여기도 붙여야 되네. 일단 시간을 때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불 붙여야 되네? 진짜 엄청 많구나. 그냥 붙여놓은 게 다 꺼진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여기 여관이 어디... 여관이 아니더라도 불이 좀 필요한데. 불. 불. 아, 불. 불은 다 꺼졌나? 아, 여관은 갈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여관이 어디지? 여관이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구나. 뭐야? 아니요.
아?
생각 안 했는데요.
아.
왜 부자? <laughs> 뭐 임마 싸울래? 프리마?
아. 아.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 이건 또 뭐야? 뭘 또 줘야 되나? 일단 그녀에게 말을 걸어봐라.
네가 프리마구나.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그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한번 자야지 물어볼 수 있나? 이쪽으로 가서 물어볼까? 뭐 좋아해? <laughs> 완전 다이렉트 다잉? 메뚜기예요. <laughs> 그럴 리가 있나? 뭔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수고가 많아. 메뚜기 알려줘도 돼? <laughs> 아니잖아. 일단 보통 침대. 점심에. 아직도 비오냐? 그쳤지? 뭐 좋아해?
아.
메뚜기예요. 똑같은 건 것 같은데?
음.
일단 내가 메뚜기를 여기다 놔보면 어떨까? 아, 애초에 내가 메뚜기가 있나? 없을 텐데. 나도 메뚜기가 없어. 응? 하나 있다. 어디? 메뚜기를 놔보자. 으!
아. 아.
뭔가 대사가 바뀐다. 내 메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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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메뚜기! <laughs> 내 메뚜기! 바로 도망가냐?
음.
계속 물어보자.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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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안 바뀌네?
음.
아, 로드? 그래. 세이브 어디서 돼 있어? 그냥 메뚜기 알려주면 되나?
네, 메뚜기 남아있지? 메뚜기 잘 있네요.
아.
아니, 왜 옆으로 왔는데 이래. <laughs>
아.
수고가 많아.
아.
수고가 많아.
아.
또 수고가 많아.
아.
뭐 좋아해?
음. 아.
아무것도.
아.
수고가 많아.
아.
뭐 좋아해?
아.
안 바뀐다. 그냥 갑시다. 나는 물어봤다. 어? 메뚜기래. 물어보고 왔어요. 친구의 친구가 <laughs> 알고 싶어 한다니까 상관없겠지? 메뚜기를 좋아한대. 100마리. 열심히 해봐. 내가? 나보고 100마리. 거짓말 같은데. 사가리를 넉넉히 한다고? 이거 한 마리 찾기도 얼마나 힘든데 이걸 10마리를 가져오라고?
아이.
맞아요.
아.
평화? 예. 일단은 우리는 그 성화봉송이나 합시다. 마저 해야지. 여기 다시 가야 돼? 아, 불 붙여놓은 건 다 꺼진 거 같고. <laughs> 풀베면 나온다고? 쌀. 벼에서 쌀을. 아, 근데 메뚜기 먹기 너무 힘들어. 10마리 에바야. 못해 이거. 안 꺼졌네? 마을 퀘스트가 하나같이 다 귀찮은 것도 뿐이다. 보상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일단 성화봉송부터 좀 마무리합시다. 여기까지 가야 되잖아. 자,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불 다 붙일 필요 없는 거지 그럼? 여기서 코로그가 나오기에는 뭔가 아닌 것 같아. 너무 넓은 곳에 많이 있어. 아, 이스나인 퀘스트? 그것도 좀 귀찮은 건 사실이긴 한디요. 잠깐. 일로 가야 되는데 이쪽 길인가? 그래도 이스나인 퀘스트는 거의 반강제라서 뭐 일단 하긴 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하긴 하는데 여기는 하고 싶은 마음 자체가 안 드네. 그냥 하기가 싫어. 아이, 지금 뭐 보상이라도 좀 빵빵 해주든가. 왜 쥐불 주는 것도 없어. 뭐 5루피 장난해 이게? 어? 어? 여기다 불 붙이면 되지? 됐다. 아니 워프 되는 거야? 휴. 자.